공동주의 집중 아이와 함께해요. 어머님, 아버님들은 공동주목, 공동주의 집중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아동 언어 발달과 두뇌 발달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꼭 필요한 상호작용 과정입니다. 나이가 만 24개월이 지나면서 아이들은 인과관계적인 사고 능력이 발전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외부의 자극에 대해서 각각 원인과 결과 순서를 파악하고 또한 나의 욕구뿐만 아니라 엄마 아빠의 욕구도 인식하고 제대로 반응할 수 있게 되죠. 여기서 특정한 사물이나 활동에 대해 부모님이나 타인이 주의를 집중시킬 때 함께 쳐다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공동주목 현상입니다. 그저 바라보는 것을 넘어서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사물이나 상황에 이해하고 반응하는 과정이죠. 손가락 가리키기, 따라가기, 고개 돌리기, 차례 맡아서 기다리기 등 모든 것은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기초로 하는 거죠. 공동주의 집중이 잘 일어날수록 내 마음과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소통하게 되며 자연스럽게 정서지능도 발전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러도 쳐다보지 않는 아이나 지나치게 많이 우는 아이들에게 특히 더더욱 반복적으로 경험을 쌓아줘야 하죠. 아동 발달 치료의 입장에서는 유아기부터 24개월까지 단계적으로 공동주목을 성장시킬 수 있는 효과적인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우선 4개월까지는 엄마 아빠에게 시선이 쏠리게 됩니다. 따라서 초기부터 애착감을 형성할 수 있는 스킨십이 정말 중요합니다. 5개월 차부터 첫 돌까지는 다양한 외부 자극을 통해 점점 다른 사물에도 집중할 수 있는 인식과 반응 능력이 발전하게 되죠. 14개월 차부터는 정말 신기한 일이 생기는데요. 다른 사람이 고개를 돌리지 않더라도 시선만으로 외부 대상을 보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가정 내에서 부모님들이 아이의 공동주의 집중력을 길러주기 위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우선 처음에는 아이가 관심을 보이는 대상의 시선을 함께 따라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공동주목의 첫 시작이거든요. 이후에는 아이가 시선을 집중하고 하는 행동의 흐름을 따라가 주세요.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도 함께 관심을 갖고 있다는 표시로 포인팅을 보여주세요. 손가락으로 짚어주셔도 좋습니다. 다른 가리킬 수 있는 도구를 활용하셔도 됩니다. 지금 하고 있는 활동의 포인트 모먼트들을 잘 만들어주시는 거죠. 이 과정들로 아이가 계속 새로운 것들을 접할 수 있도록 진행해주시면 접하는 사물과 활동마다 흥미를 느끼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